스타의 숨은 매력, 스타의 숨은 재능, 여기서 발견하라. 히든스타. 이번 히든스타는 등장과 동시에 시선 집중, 실력만큼이나 훈훈한 외모 덕에 새로운 스포츠 스타로 떠오른 축구선수 조규성. 이름 조규성, 천구백구십팔 년 일월 이십오일생, 키 백팔십구 센티미터, 혈액형 O형, 엠비티아이 이에스티제이. 전북 현대모터스 소속 공격수로 이천이십이 시즌 열일곱 골을 넣으며 득점왕 등극. 카타르월드컵 데뷔와 동시에 잘생긴 외모와 멀티골 득점으로 전 세계에서 주목. 몸싸움에도 지지 않는 튼튼한 피지컬, 좋은 체력, 뛰어난 적극성을 갖췄으며 점프력도 좋아 공중볼 경합 능력이 아주 뛰어나다고. 가나전에서 연달아 넣은 멀티골 역시 헤딩으로 넣은 것. 실력만큼이나 눈에 띄는 외모로 엄청난 화제가 됐는데, 카타르월드컵 조별리그 일 차전이었던 우루과이전에서 교체 선수로 출전하는 모습이 중계되자마자 사람들은 구 번 선수 누구냐, 너무 잘생겼다 등의 반응을 보였으며, 실제 축구 경기가 끝난 뒤 조규성의 인스타그램 팔로워 수는 폭발적으로 늘어나 현재 이백팔십사만 명을 넘겼다고 한다. 뜨거운 인기를 증명하듯 입국과 동시에 뉴스, 예능, 광고 등 다양한 곳에서 러브콜을 받는 중이라는데, 김진수 딸과 어린아이 팬들에게 다정하게 대하는 일상적인 모습조차 결혼장려 영상이 된 월드컵 스타 조규성. 소속팀인 전북 현대모터스와 K리그 공식 에스엔에스에서도 물 들어올 때 노를 젓기 위해 조규성 관련 게시글을 집중적으로 올리고 있으며, 한국뿐 아니라 세계 곳곳에서 그의 빛나는 외모를 칭찬하고 있다고 한다. 또한 조규성은 포르투갈전에서 호날두와 신경전을 벌인 일로도 화제가 됐는데, 덕분에 이천수, 기성용에 이은 K 성질머리란 별명을 얻었다고. 훌륭한 외모와 축구 실력, 매력적인 성격까지 앞으로도 더욱 기대되는 축구선수 조규성. 다방면으로 뛰어난 공격수이자 우리나라의 자랑스러운 축구선수로 계속해서 열심히 뛰어주길 응원한다. 다음 히든스타는 누구인가? 스타를 발견하다. 히든스타.